일 등 할 수 있던 비결이 뭔가요?
열심히 하는 건데요. <laughs> 자꾸 그러고 열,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는데? 아, 다른 게 없어요. 그냥 열심히 하는 건데.
어, 안 알려주실 거예요?
안 가르쳐주지. 카준형입니다. 저희 랭글러 오버랜드 또 랭글러 루비콘 두 차종의 비교를 많이 원하셔서 두 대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께 알기 쉽게 차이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우선 오버랜드는 예전 사하라 모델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해가지고 on-road에 맞게 최적화된 세팅으로 해서 나온 차량이고요. 이 루비콘 모델 같은 경우는 오프로드에 또 최적화된 모델입니다. 하지만 이 랭글러 루비콘이라고 해서 on-road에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모양부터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범퍼는 똑같이 강화 플라스틱 범퍼로 되어 있고요. 자, 제일 큰 차이점, 휀다 보시면 오버랜드는 똑같은 플라스틱인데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루비콘은 그냥 플라스틱 날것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 이유는 오버랜드 같은 경우는 도심에서 타기 때문에 어, 기스나 스크래치 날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루비콘 같은 모델은 산이나 풀숲이나 계곡이나 바위나 여러 가지 자연을 달리기 때문에 스크래치가 났을 때 따로 도색할 것 없이 이 부분만 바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보시면 플라스틱 그대로 되어 있고 이 실버 브라이팅으로 해가지고 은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버랜드 모델은 이 모파에 이 순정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루비콘 같은 모델에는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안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루비콘도 오프로드를 많이 안 타시고 자녀분이나 여성분이 많이 타신다면 이 사이드 스텝이 똑같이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음, 많이 궁금하시는 타이어, 오버랜드는 십팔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 루비콘은 십칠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양도 보시면 오버랜드는 단정한 그냥 에스유브이 느낌이고요. 음, 루비콘 모델 같은 경우는 약간 자유로운 느낌처럼 돼서 이렇게 Y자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천장도 이 자체 색깔하고 같은 색으로 이제 도색이 다 돼 있고요. 루비콘 같은 모델은 천장도 마찬가지로 강화 플라스틱처럼 저 검정색으로 돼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오늘 제가 루비콘 파워탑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루비콘 파워탑은 천장 전체가 soft top으로 돼 있어서 요 옆부분까지는 색깔이 같이 돼 있고요. 원래 똑같이 루비콘 하드탑 같은 경우에는 천장이 검은색으로 돼 있습니다. 자, 보시면 또 뒤쪽 휀다도 차체색으로 돼 있고 강화 플라스틱으로 돼 있습니다. 뒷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루비콘 모델은 이렇게 가죽으로 씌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방 카메라 나오는 구멍만 돼 있고요. 보통 이 가죽 케이스가 뭐 오프로드 같은 거 뛰었을 때 뭐 진흙이나 뭐 여러 가지 이물질이 켰을 거를 막아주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많이 멋있지 않다고 해서 오버랜드랑 비교했을 때 말입니다. 이거를 벗기고 타이어 자체가 워낙 멋있기 때문에 이 머드 타이어를 오픈해서 다니는 분이 굉장히 많으시고요. 또한 여기 앉아서 보시면 이 쇼바 부분도 자, 빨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버랜드 같은 경우는 하드 케이스로 되어 있습니다. 일명 G바겐 느낌이 많이 난다고 하시는데요. 이 하드 케이스의 가격은 거의 백만 원을 훨씬 넘어갑니다. 가죽 케이스하고 비교했을 때 오버랜드는 열이면 열 다 이 하드 케이스를 씌우고 다니시고요. 그 루비콘 같은 모델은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가죽 케이스는 거의 안 씌우고 다니십니다. 트렁크 공간은 음, 두 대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거의 누우신다고 하시더라도 공간적으로는 뭐 충분합니다. 또 천장이 높아서 앉으셔도 천장적으로 여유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차박하시는 분들이나 캠핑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랭글러가 아마 최적의 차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오버랜드 모델은 이렇게 우퍼가 장착이 돼 있고요. 루비콘 기본 모델에만 요 우퍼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루비콘 파워탑, 오버랜드 파워탑, 즉 천장이 자동으로 열리는 모델은 요 알파인의 우퍼가 기본으로 장착이 됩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좀 전에 보셨던 오버랜드 모델하고 차이점이 없고요. 똑같습니다. 누웠을 때 뭐 편하게 누우실 수 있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루비콘 파워탑이라 똑같이 우퍼가 장착이 돼 있고 아까 같이 오버랜드랑 거의 차이점이 없습니다. 이 트렁크 공간이나 천장 높이는 항상 여유가 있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을 하실 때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겁니다. 자, 그럼 오버랜드 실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버랜드는 black and white 느낌. 자, 검정색 가죽에 흰색 스티치, 모든 게 다 하얀색 스티치로 기어봉, 그 다음에 사이드 기어, 그 다음에 모든 실내 가죽 스티치가 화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오버랜드 모델은 정말 단정하고 깔끔하고 심플한 느낌, 그러니까 도시적인 느낌을 나타내게 되어 있고요. 이제 루비콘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열정의 상징이라고 하듯이 <laughs> 거의 빨간색이 주를 이루는데요. 어, 이 대시보드 판넬, 이 모든 판넬도 다 레드 컬러로 되어 있고요. 또한 모든 이 가죽 시트에도 빨간색 스티치로 되어 있습니다. 루비콘이라고 해서도 빨간색으로 써 있습니다. 루비콘에는 오버랜드에 없는 특별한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이 스웨이드 바 분리장치하고 요 엑슬락 차축 분리장치, 요게 있기 때문에 아마 루비콘이 오프로드에서는 가장 가장 앞선 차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오프로드에는 요 기능 있는 요 랭글러 루비콘이 최강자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렇다고 오버랜드도 오프로드를 못하는 건 아니에요. 그 어떤 차보다도 앞서지만 이 루비콘이, 루비콘이 단연 오프로드에서는 세계 넘버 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버랜드나 루비콘 둘 다 일반 하드탑하고 파워탑의 차이는 삼백오십만 원의 금액 차이만 있습니다. 그거랑 요 지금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차이인지. 반자율 주행 기능하고 그 다음에 전방 추돌 경고장치, 그 다음에 이 소프트 파워탑, 천장이 전동으로 열리냐 안 열리냐, 그 차이의 금액은 삼백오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오버랜드나 루비콘 둘 다 이 파워탑 모델이 있습니다. 파워탑은 이 수동으로 떼실 필요 없이 이 버튼, 원터치 버튼 하나로 앞에서부터 뒤에서까지 열고 닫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요새 제 고객들 중에서 바닷가 사시는 분들이나 어, 뭐 강원도, 제주도 야외에 있으신 분들은 정말 이 파워탑을 너무너무 좋아하시고요. 대신에 뭐 도심에서 이 뚜껑을 자꾸 열지 않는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하드탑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 버튼 네 개만 제거하면 뛸 수 있기 때문에 하드탑 모델을 또 선택하시는 분도 있고요. 대신에 그 장단점으로 비교하면은 하드탑이 조금 더 아마 내구성이나 소음적인 면에서는 더 유리하고요. 이 파워탑은 open airing, 특히 이 개방감이라든지 원터치로 쉽게 열어가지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그 차이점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사용 빈도를 이제 자주 열고 편하게 open airing을 할 수 있느냐, 아니면 수동으로 간단하게 떼어서 트렁크 가방에 담아서 보관하느냐, 그 차이점입니다. 둘 다 똑같은 엔진을 쓰기 때문에 따로 엔진룸은 제가 보여드릴 게 없고요. 오버랜드 하드탑의 경우는 육천이백구십만 원, 루비콘 하드탑의 경우에는 육천삼백구십만 원, 그리고 오버랜드 파워탑 천장이 자동으로 열리는 모델 같은 경우는 육천육백사십만 원, 그 다음에 루비콘 파워탑 루비콘인데 천장이 자동으로 열리는 모델 같은 경우는 육천칠백사십만 원. 어, 참고로 이 루비콘 모델이 오버랜드 모델보다는 백만 원 더 비싸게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마 아까 같이 뭐 axle lock이나 스웨이 바, 차축 분리 장치 같은 루비콘만의 기능이 더 추가가 돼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감성적인 면, 열정적인 면, 또 요런 디자인 쪽인 면을 좋아하신 분들은 이렇게 타이어 요 느낌을 좋아하시고요. 데일리 카로 쓰시면서 세련되고 도시적인 느낌을 하시는 분들은 이 오버랜드의 단정하고 깔끔한 느낌을 또 좋아하십니다. 그 성격이 싹 나뉘는데요. 두 가지 차 다 정말 매력적인 차입니다. 저도 이 랭글러 루비콘으로 매일매일 출퇴근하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느낌이 오버랜드와 루비콘이 많이 다르다고 생각했는데 또한 사람은 익숙해집니다. 제가 운전해 보면 저는 또 이 루비콘의 타이어 느낌이 좋아서 또 루비콘을 타고 있는데요. 도심 속의 부드러움과 편안함을 느끼고 싶다면 오버랜드, 자연의 열정적인 감성과 디자인의 멋스러움을 느끼고 싶다면 루비콘. 아마 이 두 가지 차 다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상 차에 진심인 남자 이빨 부자 카준형입니다. 네, 됐어요.